십일월 삼일 둘째 날 아침입니다. 물이 가득 찼어요. 와, 여기 바로 앞에까지.
우리가 어제 봤던 거다.
음. 여긴 협재 바다라고 해, 협재.
우리 어제 봤던 거다.
음. 엄마 커피 마셔야 돼. 엄마 어제부터 커피를 못 마셔서 머리도 너무 아프고.
우리 저거 구경하자.
뭐?
저거.
그 엄마 커피 사와서 구경. 아, 커피 아직 안 됐겠다.
왜?
아직 아홉 시에 한대.
어디?
응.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 알지?
아!
너 무섭지? 파도. 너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지?
아니, 파도가 여기까지 올까 봐.
아. <laughs> 촐랑대기. 아, 색깔 너무 예쁘다, 유진아. 도망가. 여기는 더마파크입니다. <laughs>
이거 알았잖아.
아, 당연히 어렵지. 당연한 거 아니야? 우린 이거 보러 가야 돼, 이거. 공연. 그리고
엄마가 무서울 줄 알았다.
카트. 이렇게. 승마도 하려고 그랬는데 혜린이 육십 개월이 다, 딱 다음 주거든요. 그래서 안 된대요. <laughs> 망했어. 다른 승마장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나한테 줘봐.
얼른 빼야 돼, 막.
김치.
혜빈이 안 떨려요? 괜찮아요? 에이, 귀여워. 엄만 떨려.
타시기 전에 주의사항, 그 조작 방법 안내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오른발이 가속 페달, 왼발이 정지 페달입니다. 속도는 다 오른발로만 조절해주시면 돼요. 밟으셨다가 빠르시면 발 떼시고, 또 느리시면 또 밟으시고, 또 빠르시면 발 떼세요. 이런 식으로 밟았다 뗐다 하시면서 속도 조절해주시면 되고요. 왼발 정지 페달은 위험할 때, 여기 카트나 코스 보시면 타이어랑 벽이 있어요. 부딪힐 것 같으실 때, 끝나고 들어가서 주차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는데, 왼발 브레이크는 약하게 밟으시면 안 돼요. 카트가 많이 밀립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왼발은 부딪힐 것 같다 싶다 그러면 왼발을 있는 힘껏 세게 끝까지 밟아주셔야 정상적으로 멈춥니다. 왼발 한 번씩 밟아볼게요. 세게 밟으세요. 세게 끝까지. 예, 됐습니다. 안 밀릴 때까지 밟아주셔야 돼요. 자, 양발이다 보니까 오른발 밟은 상태에서 왼발을 어, 무섭거나 속도 줄이고 싶어서 같이 밟고 타시면 브레이크가 고장납니다. 주차하실 때 정상 작동 안 돼요. 위험하기 때문에 페달은 따로따로 한 발씩만 사용해 주셔야 돼요. 오른발 밟을 때 왼발 페달에서 떼시고, 왼발 밟을 때 오른발 페달에서 떼주시고 한 발씩 사용해주세요. 핸들 한번 돌려볼게요. 핸들 왼쪽 오른쪽 돌려보시면 핸들이 좀 많이 무거워요. 아무 기능이 없어요. 손 힘으로만 돌리셔야 되는데 커브 돌리실 때는 좀 힘을 줘서 돌리세요. 어, 출발하면 이거보다 좀 더 어, 가벼워지긴 합니다. 그래도 좀 무거워요. 옆에 어, 같이 돌아가요. 이렇게 엄마 아빠 따라서 핸들 같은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엄마 같이 돌려야지.
왼쪽 오른쪽 하면서 같은 방향으로 돌리세요. 자, 코스 보시면 중간중간 타이어 있습니다. 타이어 실수로 부딪혔다. 후진이 안 돼요. 손만 흔드세요. 도와드립니다. 직접 벨트 풀고 일어나시거나 옆으로 손발 절대 꺼내지 마세요. 위험해요. 특히 보호자분들 어린이들 손발 카트 밖으로 못 내밀게 어, 중간중간 계속 확인해 주셔야 돼요.
들었지? 손이랑 발 절대 내밀면 안 돼. 알았지? 절대.
자, 타시면서 시간 다 되면 마지막 한 바퀴 남았다고 신호드립니다. 신호 거시면 한 바퀴 도시고 지금 앉아있는 뒤쪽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들어오실 때는 길이 좁아서 추월하시면 안 돼요. 브레이크 밟으시고 앞차랑 안 부딪히게 거리 벌려서 차례대로 천천히 들어와서 주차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 인생에 어린이도 많습니다. 여기 카트 범퍼카입니다. 카트끼리 충돌이 제일 위험해요. 부딪히면 굉장히 좀 아플 수가 있어요. 다치실 수가 있어요. 서로 다칩니다. 부딪히면. 그렇기 때문에 카트끼리 충돌은 꼭 주의해 주시면서 길 보시면 길이 넓어요. 옆으로 뭐 아무것도 너무 천천히 가시다가 안 부딪히게 옆으로 넓게 피해서 어, 추월하셔도 됩니다. 대신 충돌만 꼭 주의해 주세요. 자, 왼쪽에 현수막이 있습니다. 본인이나 타인 과실 실수 브레이크 안 밟고 충돌해서 사고 나는 경우는 저희 더마카트가 아무런 책임지지 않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왼발만 잘 쓰시면 돼요.
어, 출발해.
양발 다 떼세요.
빨리
어? 간다, 이제. 기다려. 앞에부터 갈 거야. 와우. 무서워.
누나.
<laughs> 우와! 우와, 재밌다! 오, 혜빈이 안 무서워? 오, 재밌는데! 와, 재밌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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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무서워! 와, 재밌다! 아, 또 재밌어? 오, 엄청 재밌는데! 와, 가자! 혜빈이 운전 잘하는데!
재밌어? 가는 거야? 아, 이거 시원해. 아, 뭐라고? 무서웠어? 알았어. 랄랄랄랄랄.
판이 온도가 조금 높아. 그래서 혜빈이가 어 궁금하다 하면서 여기 와서 건들면 안 돼요.
여기 보면은
<laughs> 그것만 주의하면 돼, 혜빈아. 좋아, 우리 혜빈이.
만드는 순서 주의사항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어, 선생님 잠깐만. 네.
신기하다, 그치?
혜빈이가 냄새 다 맡아보고 한 가지만 선택할 거든. 이거는 한라봉 모양 하고 싶으면 여기다 혜빈아, 여기 보면 비누 만들 모양 틀이야. 몰드라고 하는데 일단 혜빈이가 여덟 개를 여기다가 넣어줄 거거든. 보세요. 오, 좋아. 또 골라보세요. 오, 뭐야? 이거를 미키랑 미니랑 미니랑 미키랑 하자. 이렇게. 또 골라보세요. 어, 이거 하나만 더 골라볼까?
응, 한, 응, 한 개만 골라봐, 한 개.
나올 것 같아. 한라봉이나 한라봉은 아니지? 아니면 치즈도 괜찮아. 어, 이거는 모자랄 수도 있다.
이거 너무 크겠다.
만약에 비누가 여기에서 음, 키티 뭐 할까?
음,
핑크도 있고 보라도 있고 뭐 노랑도 있고 파랑도 있는데 어떤 키티 얼굴 하고 싶어? 핑크? 좋아, 핑크 하나 쓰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인데 혜빈아, 여기 얼굴은 흰색 쓸 거야. 그리고 여기도 흰색 쓸 거거든? 이 전체는 무슨 색 하고 싶어, 혜빈아? 어, 파란색? 파란색 좋아. 파란색도 하나 쓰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지금은 어때, 혜빈아?
우와.
한 십 번 정도 요 색깔 돼 보이지?
어,
이 색깔로 비누를 만들게 되면 비누는 비누로 쓸 수 있지만 피부에 좀 자극이 될 수 있어. 혜빈이 여기 좀 더 나와. 혜빈이 요렇게 해서 요거를 다 넣을 거야. 선생님 도와줄게. 뜨거울 수 있으니까.
툭툭툭툭 이렇게 해서 어, 혜빈이가 써도 되는 비누인지 아닌지 선생님 다시 한번 찍어서 보여줄게. 우리는 요 번호로 만들 거거든, 혜빈아. 칠 번으로 이 상태를 만들어야 어, 혜빈이가 써도 자극이 안 되는 비누가 될 거야. 선생님이 이제 다 놓고 나면 다시 한번 찍어서 보여줄게. 응?
우와.
아까는 여기였는데 혜빈아 색깔이 어디로 간 거 같아?
어.
여기로 갔지? 그러면 혜빈이가 써도 되는 비누라는 거야. 이렇게 해서 만들어보자. 좋아. 이렇게 해서 쭉 부으면 돼. 처음엔 선생님 도와줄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자, 요렇게 해서 귀까지, 키티 귀까지 가는데 지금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이렇게 반만. 잘했어. 그리고 우리 여기 하트 노란색 일 단 가는 거 괜찮아? 어, 좋아. 그러면 이건 일 단만 가는 거야. 아까 테디베어 베어 부은 것처럼. 너무 잘했어. 요만큼만 부을 거야. 그리고 선생님이 중간중간에 요거 거품만 요렇게 한번 없앨 거야.
봐봐, 어떻게 생겼어? 와, 신기하다. 얘가 백년초야.
근데 얘 꽃이 달려.
응. 이따가 엄마가 저 백년초 다시 읽어줄게. 되게 많아. 여기 선, 여기가 선인장 마을이래, 혜빈아. 선인장 마을. 여기 다 선인장이야. 백년초. 엄마는 백년초 초콜릿만 먹어봤지 이게 백년초가 이렇게 생긴 줄도 몰랐어.
백년초 초콜릿이 뭐야?
백년초 초콜릿, 분홍색 초콜릿 있어. 엄마가 나중에 사줄게. 제주도에 백년초 초콜릿 많이 팔거든.
일로 와.
응. 우와, 이쁘다. 아, 여기 들어갈 수 있구나. 응, 혜비 여기서 사진 찍어줘야겠다, 엄마가.
말랑말랑.
가봐. 아, 좋다. 여기 이쁘다.
나 따라와.
응.
재밌는 거 많이 봤지.
우리는 두 개를 만들 거거든? 그럼 여기 우리
아까도 받았어.
<laughs>
색깔을 다 다르게 할 거야. 여기 하나는 여기에다가
여기 나와. 자,
그리고 여기 가죽만 묻는다는 느낌으로 부어.
자, 이거 떼세요.
혜빈이 알았지?
떼.
손가락.
자, 여기 놓으세요. 곰돌이. 자, 곰돌이.
자, 나비에다가 나비야?
아, 이쁘다.
아름다운 곰돌이네. 자, 이피.
잘했어. 이렇게 멈출 거야. 이렇게 멈추고
자,
포장 다 했어요. 어.
이렇게.
좋아요. 자,
맞아. 앞에서 찍을 걸. 얘는 자고, 산방산은 멋있고, 배는 고픈데. 점심으로 계획했던 장어덮밥집 사계 시간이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문을 역시나 닫았네요. 재고 소진이래요. 아, 저기 앞에 보이시나요? 저기. 완전 허름하게 생겼는데 역시 맛집은 맛집인가 봄.
약 삼백 미터 앞 사선 방면 우회전하세요.
지금 거의 세 시가 다 됐거든요. 음. 안녕. 여기 이 동네 또 오겠죠? 음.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그래서 일단 아쉬운 대로 그 다음 계획이었던 오설록티 뮤지엄을 갑니다. 어차피 혜빈이도 잠이 들어가지고 겸사겸사 혜빈이는 아시다시피 먹는 거에 흥미가 없는 애라 아까부터 배 그냥 안 고프다 그랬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밥을 안 먹냐고 엄청 핀잔 줘가지고 지금 삐진 채로 잠든 거라서 <laughs> 사이 별로 또 안 좋아졌어요. 음. 그래서 오설록티뮤지엄 가서 거기가 원래 가려고 했던 게 아닌데 그 뽀로로 테마파크 할인권을 준다고 그래가지고 음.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간 김에 사진도 좀 찍고 아이스크림이나 뭐 그런 걸로 좀 요기를 대충 할까 봐요. 저녁을 제대로 먹던지 해야겠어요. 어때? 맛있어? 그 감귤장수 같아, 감귤장수.